김효주 선수는 티잉구역 가장 왼쪽 깊숙한 곳에 선택을 했습니다.
육 번과 칠 번 아이언을 놓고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요. 칠 번 아이언.
좋은데요, 김효주.
네, 그린 앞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볼이 릴리즈돼서 거의 뒤편까지 다 굴러내려왔어요.
일 라운드 마지막 홀 김효주의 버디 펫.
자, 훅라인의 퍼트인데요. 박현균 선수의 볼마크 정도를 스타트 라인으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휘어져 가겠죠.
좋아요.
김효주, 김효주 떨어집니다.
좋아요.
나이스 버디. 단독 선두로 올라갑니다.
아, 보기 프리 라운드를 펼쳤어요. 육십오 타.
버디만 일곱 개.
아, 정말 스코어 카드 멋지네요.